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자, 우리 성민 어린이부 친구들, 샬롬! 샬롬! 자, 우리 옆에 친구 얼굴 보면서 얘기해 볼게요. 친구야, 너는 복 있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람이야. 사람이야. 우리 두 귀를 쫑긋하고 쫑긋하고 말씀을 말씀을 듣자. 듣자. 와, 너무 멋있네요, 친구들. 자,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우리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고백할 준비된 친구들만 반짝반짝 해보세요. 반짝반짝. 네, 고백할 준비가 다 되었네요. 자, 전도사님과 함께 같이 세 번 해볼게요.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은영 선생님 옮겨주세요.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친구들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김미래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고 말씀을 읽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두 손 다 모았어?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운 날씨 속에서도 우리 아이들이 가정에서나 학교에서나 맡은 사명을 다하며 건강하게 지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픈 친구들도 있습니다. 깨끗하게 치유되어 건강한 모습으로 빠른 시일 내에 함께하길 원합니다. 다가오는 어린이부의 모든 여름 행사를 통해 아이들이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길 원합니다. 이공이사 여름 성경학교 에스오에스 란파 구조대를 통하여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발견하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굳건히 자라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열매 맺는 삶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선포하실 전도사님, 아이들을 위하여 기꺼이 헌신하시는 우리 어린이부 선생님들 모두 기억해 주시고 가정의 평안과 영육의 강건함을 지켜주세요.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우리 친구들에게도 동일한 은혜 주실 줄 믿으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예배함을 기쁨으로 진심으로 감사히 여기는 어린이부 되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감사합니다. 자, <laughs> 자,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 전도사님과 함께 믿음으로 우리 담대히 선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사도행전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아멘. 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자, 오늘 설교 제목 두둥 잡으세요. 와, 우리 친구들 눈이 반짝반짝하네요. 자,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너를 통해 생명이 흘러가리. 와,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우리 선생님을 통해서 뭐가 흘러간다고요, 친구들? 와, 생명이 흘러간대요. 오, 오늘 어떤 말씀일지 기대하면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한 사람인데, 친구들아. <laughs> 네. 잠깐만, 요 글에 집중하지 말고 전도사님을 보세요. 와, 지금 우리 우주가 벌써 대답하려고 <laughs> 손 들고 준비하고 있어요.
자, 열두 제자 중 한 명인데 전도사님이 이번 주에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친구들의 이십 년 후의 모습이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와, 오늘 나왔던 예수님의 제자 한 사람도 여러 번이 실패했어. 여러 번 실패하고 막 예수님 부인하고 막 그랬는데 그 제자의 자리도 막 도망치고 못하겠다고 떠나고 했는데 이십 년 후에 와, 담대히 복음을 선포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예진 선생님이랑 예림 선생님 앞에서 막 찬양하는데 전도사님 보면서 와, 우리 친구들도 조금만 있으면 저렇게 되겠구나. 너무너무 큰 기대감에 휩싸였어요. 자, 그렇다면 이 얼굴 약간 넙대대하고 <laughs> 파란 이 사도복을 입은 이 사람이 누구일까요? 첫 번째 힌트는, 자, 첫 번째 힌트는 이 사람은 어부였대, 친구들아. 누구지? 자, 어부 여러 명 있었는데 손 내려보세요. 자, 손 들면서 이름 먼저 말하는 사람 딱 기회를 주겠어요. 전도사님이 다음 주에 젤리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누가, 누가 당첨될지. 두 번째 힌트는 뭐냐면, 첫 번째 힌트 뭐라고요? 이 사람 직업? 뭐라고요? 오케이. 자, 두 번째 힌트는 뭐냐면 이 사람 성격이 조금 급해요. 몸에 열이 많은가 봐요. 이 사람 약간 이 말 알아요? 다혈질이래. 이렇게 성격이 이러지 않고 이런 거예요. <laughs> 그냥 네, 그랬던 사람이 누구일까요? 하면 이름 말하라 했어요. 자, 이름 말하면 손 드는 사람. 자, 동아야. <laughs> 준비됐니? 자, 누구일까요? 제가 이름을 말하고 큰 실수를 한 것 같아요. 너무 이렇게 말해서 못 알아듣. 자, 우리 시우한테 기회 줘도 될까? 얘들아, 시우가 항상, 시우가 항상 이 스피커 너무너무 귀 아픈데도 말씀을 사모하면서 요 앞에 앉아요. 항상. 뒤로 가라 해도 안 들어가고. 우리 그 시우한테 한번 기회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우야, 이 사람 이름 뭐예요? 박수 쳐주세요. 우! 자, 이 베드로가 오늘 어떠한 과정과 시간들을 거쳐서 생명의 통로가 되었는지 한번 또 따라가 봅시다. 자, 넘겨주세요. 자, 오늘, 자, 여기 한번 읽어볼까? 시작! 성전 미문. 친구들, 미문이 무슨 뜻인 줄 아는 사람? 우리 우림이 말해보세요. 박수 쳐주세요. 와, 우림이 너무 멋있어요. 아니, 말씀을 잘 아는 사람을 멋있다고 안 하면 누구를 멋있다고 칭찬해야 될까? 전도사님, 와, 박수 한번 더 쳐주세요.
와, 네. 아름다운 미문에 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이 이렇게 앉아있었어요. 너무 불쌍한 친구들아. 예루살렘에서 제일 화려하고 큰 미문 앞에 이렇게 날 때부터 한 번도 걷지 못한 사람이 앉아있어서 뭐라고 지금 하고 있어요. 자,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이 사람의 심정으로 시작. 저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한 번만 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자, 다음 넘겨주세요. 그렇게 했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과 많은 시간을 동행했잖아, 친구들아. 그러면 베드로의 마음속에 누구의 마음이 지금 탁 생겨졌어요? 누구의 마음?
예수님.
그러면 친구들아, 우리 예수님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뭘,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 그리스도도 딩동댕. 네, 우리 서윤이 말해보세요. 한 단어로 예수님을, 예수님의 성품을 표현하자면 구체적으로 뭐라고요? 주, 그 예수님을 소개하는 말이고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맞다 해주겠습니다. 우주, <laughs> 네, 우주 말해보세요.
구원자.
아, 딩동댕 박수 쳐주세요. 와, 구원자라는 말은 차마 틀리다고 말할 수가 없어서 한 단어로 근데 표현해보세요. 성품을. 자, 뭘까? 자, 우리 다 같이 말해볼까? 시작!
사랑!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의 마음, 그 아픈 자들을 보면은 요동치는 그 마음이 베드로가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이에 탁 생겨졌어요. 그리고 그 마음과 무엇이 합쳐지니까 우리 같이 말해볼게요. 믿음.
믿음.
한 번 더 믿음.
믿음.
베드로의 마음에 아까 우리 미래 선생님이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설교하셨, 아, <laughs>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기도하셨는데 그 성령의 열매가 이렇게 맺혀지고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십시오 하니까, 자, 그 다음에 한번 그 다음 넘겨주세요. 어떻게 됐어요 지금 이 사람? 어떻게 됐어요? 어, 이 사람이 한 번도 거, 걷는 방법도 모르고 걷지도 못했던 사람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시오 하니까 그 이름의 능력이 이 사람을 이렇게 일으켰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같이 말해볼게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어요. 자, 누구의 이름에 능력이 있다고 친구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이렇게 기적을 일으켰어요. 자, 다음 피피티 넘겨주세요. 자, 은영 선생님 넘겨주세요. 네, 그래서 한 번도 걷지를 못했던 사람들이 이렇게 일어나서 걸으니까 주위 사람들이 막 몰려들기 시작했어요. 와, 저런 표적과 기적이 누구를 통해서 일어났지? 나도 기적을 경험할래. 와, 저 사람이 누굴까 하면서 막 모여서 누구를 찬양했어요? 지금 예수님을 찬양했어요. 누구를 찬양했어요?
베드로를 칭송했는데 여러분, 베드로가 한 걸까? 아니면 베드로의 능력과 베드로가 막 기도 열심히 하고 베드로가 막 금식하고 베드로가 하나님 마음에 합하게만 막 살아서 베드로 때문에 지금 이 사람이 나왔어요? 아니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생명을 주신 예수님 때문에 나왔을까? 친구들아, 누구 때문에 나왔을까? 누구? 맞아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베드로가 선포하기를 시작했어요. 베드로가 말하기를 왜 이 일이 우리의 경건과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열심으로 일어난 것으로 나에게 영광을 돌리십니까? 내가 전하고 싶은 분은 누구냐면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으신 누구를 전한다고요? 시작! 예수를 전합니다. 한 번 더, 우리가 누구의 증인인지 한 번 더 고백해 볼게요. 누구를 전한다고? 시작! 예수를 전합니다. 라고 자기가 영광을 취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순간 사람이니까 살짝 <laughs> 많이 있었을 수도 있지만 베드로가 성령님을 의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라고 이렇게 담대하게 선포했어요. 자, 다음 피피티 넘겨주세요. 자, 그런데 베드로가 이렇게 믿음으로 예수님의 증인이 되기까지 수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친구들. 베드로는 물 위를 걸었던 제자 누구죠? 베드로인데 베드로가 예수님에게서 시선을 두지 않고 믿음이 살짝 흔들렸을 때 물에서 어떻게 됐어요? 빠졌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막 따라다니다가 저만은 절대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을 거예요. 나는 예수님 곁에서 조금도 떨어지지 않을 거예요 라고 수없이 고백했는데 막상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우주야, 예수님을 부인 세 번이나 부인한 사람 누구예요? 베드로. 거기다가 베드로는 예수님이 그렇게 복음을 전하라고 밤낮으로 수고하면서 가르쳤는데 예수님 옆에 늘 붙어다니던 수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나서 어떻게 해서 친구들아? 맞아요. 다시 세상으로 막 가서 고기를 막 잡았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 예수님의 제자 될 자격 있어 없어 친구들아? 있어 없어? 자, 동아야, 이 사람 예수님의 제자 시킬까 말까?
시켜요.
오, 박수 쳐주세요. 네, 이렇게 수업, 근데 왜 시킬까 동아야?
어, 예수님을 믿고 있기는 하기 때문에.
와, 박수 쳐줍시다. 오, 베드로의 모습이 마치 전도사님의 모습과 마찬가지고 우리 친구들의 모습과 마찬가지고 때로는 우리 선생님들의 모습과 마찬가지예요. 맞죠, 친구들? 우리도 여러 번 실패하고 여러 번 삶에서 예수님 부인해요. 우리가 얼마나 얘들아 설교 들을 때 예수님 부인하고 게임에 관심이 많니? 우리가 얼마나 아침에 일어나서 예수님 부인하고 싶고 티비 보고 싶고 더위 모습 입고 싶니? 맞지, 친구들아? 우리가 얼마나 내 자랑을 너무너무 하고 싶니? 예수님 자랑 말고. 맞지?
그런 순간순간들을 다 거쳐서 베드로가 베드로 될 수 있었던 건 무엇이냐면 우리 같이 고백해 볼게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한 번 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 어떻게 되는지 볼까, 친구들아. 우리 다음 피피티 넘겨주세요. 자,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이 어떻게 되냐면, 자, 다음 피피티 넘겨주세요. 자, 어떻게 된대요? 자, 우리 이 단어 읽어볼게요. 시작. 제자. 한 번 더. 제자. 한 번 더. 제자. 자, 근데 제자는 뭐라고 되어 있어, 친구들아? 우리 육 학년 친구들만 한번 읽어볼까? 동생들에게 알려줍시다. 자, 제자가 뭐라고요? 동생들이 육 학년들한테 알려주는 것 같은데. 자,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제자가 뭐냐면 시작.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 그렇다면 친구들, 우리 지금 선택합시다. 나는 게으름의 증인이 되겠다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게으름의 증인이 되겠다. 나는 최신 게임에, 최신 기계, 막 오락 기계, 막 그런 거에, 최신 핸드폰 그런 거에 난 증인이 될 거야 하는 사람. 나는 예수님 증인은 그런 거 필요 없어. 나는 내 꿈만 이루면 돼. 난 돈 많아져가지고 저 높이 가서 사람들 막 호령하며 살 거야. 난 그걸 위해서 살 거야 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나는 내가 목표하는 꿈을 위해 살 거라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나는 다른 건 조금 더뎌져도 지금 예수님의, 지금부터 나는 예수님의 증인 될 거야 하는 사람 손 들어보자. 와, 너무너무 멋집니다. 자, 그럼 네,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흔들릴 때마다 지금 이 시간에 고백을 기억하시고 끝까지 베드로처럼 인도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한 증인들이 다 되는 우리 어린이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오늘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면서 증인된 자답게 하나님 앞에 우리 찬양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자, 하나님 이곳에서 보고 계신데 하나님 앞에 예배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두 손을 들고 예배합시다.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 한 분만 예배합니다. 어, 우리 친구 너무너무 예배할 때 가장 아름답습니다. 자, 우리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증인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가 끝까지 제자의 걸음을 포기하지 않도록 도우실 것을 믿어요. 나뿐만 아니라 내 옆에 친구, 믿지 않는 친구와 제자된 삶을 함께 살도록 우리 어린이부를 사용하여 주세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오늘 일 학년 친구들, 네, 우리 이 학년 친구들, 우리 귀여운 친구들 나와서 봉헌을 섬겨주시겠습니다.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와,
방금 안 줬잖아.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자, 우리 드려진 귀한 예물과 특송 감사합니다. 자, 헌금을 위해서 같이 기도할게요. 자, 우리 다 같이 기도손. 자, 눈 감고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일에 다른 곳에 가지 않고 다른 곳에 마음을 두기보다 하나님께 마음을 두며 우리 어린 친구들이 소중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귀한 재정이 쓰여지는 곳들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수없이 세워져서 하나님 정말로 이 교회가 생명력으로 충만한 생명이 흘러가는 그런 어린 예배자들이 나아오는 데에 이 귀한 예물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 우리 동생들 너무 귀엽습니다. 사랑스럽습니다. 자, 우리 자, 친구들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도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을 드리면서 고백해 보겠습니다. 시작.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어, 우리 친구들 멋있습니다. 자, 우리 부장 선생님 나오셔서 광고 말씀하실 때 우리 잘 들어주세요.